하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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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6월에 장바구니 언박싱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장바구니 언박싱을 진짜 좀 제대로 정신 똑띠 차리고 하려면 카메라를 끄면 안 되거든요. 계속 진짜 그냥 계속 장을 보거든요. 근데 막 너무 힘들거나 막 기지목질 할 때는 생략할 때가 많다는 점. 그래서 진짜 장 보는 거야 3분의 2 정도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이번 6월부터는 좀 더 정신 똑띠 차리고 꼼꼼하게 빠짐없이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저녁에 홈플러스에 갔다 왔거든요. 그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일 앞에 있는 이거. 이거 이름이 토스티토스 스쿱 또띠? 진짜요? 진짜 있는 이름이요? 아무튼 이거 신기해 보여서 사왔는데 5,990원이고 1,200원 할인받아서 4,790원이에요. 안에다가 토마토 소스 살짝 뿌리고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안주로? 이것도 그 홈플러스 가면은 이렇게 신상 코너나 아니면 할인 코너가 쫘라락 되어 있는데 매대에
아니 웬일로 저 거기에 있는 거 한 절반 이상이 다 사보고 싶은, 제가 먹어보고 싶은, 제가 관심이 가는 그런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많이 샀어요.
이게 망무정틴 인틴? 이름이 이게 다 맞아? 아, 이게 우리나라 과자가 아니어가지고 이름이 다 이상한데 아무튼 이것도 사왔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니신 크리스피 2,990원이고 900원 할인해서 2,090원. 어? 이게 망무정인데? 어? <laughs> 이게 망무정 티렌틴 1,990원인데 1,000원 할인해서 990원. 과자를 많이 샀어요. 이것도 진짜 궁금했어요. 리파이 초코 4,320원. 이거 진짜 맛있다는 소문이 자자하던데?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신상이어서 되게 궁금했는데 해남 녹차 빼빼로 4,390원인데 440원 할인해서 3,950원 맞나? 빼기가 맞나 이게? 제가 암산 잘하고 있는 건지 봐주세요. 그리고 이거 계산 직전에 충동적으로 구매했는데 바로 먹는 약과 8,990원인데 2,500원 할인해서 6,490원. 할인을 또 너무 많이 해서 조금 의심스럽긴 했어. 그치만 내 궁금증이 더 큰걸? 호기심이랑. 그리고 할라피뇨 치즈불닭 4개에 5,980원인데 900원 할인해서 5,080원.
아직 몰랐는데 선생님이 DM으로 알려주셔서 알았는데 여기 불닭 지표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랑 핵불닭이랑 5에 5 되게 최고 내끼.
어떡해? 망했어. 저는 그냥 불닭도 잘 못 먹는데 까르보 막 이런 것도 조금 매운 편인데 망했어. 그치만 먹어야지 어떻게 사왔는데? 궁금증이 더 크기 때문에 열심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진한 플레인 요거트 서울우유 거, 이거 제가 맨날 사먹는 거 6,900원에 사왔어요. 6월도 알차고 떡띠하게 장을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홈플러스에서 이렇게 다 해갖고 38,200원이 나왔고요. 홈플러스에서 장을 볼 때는 저는 그 비플 제로페이라는 어플에 브랜드 상품권을 팔아요. 그걸로 이제 쿠폰을 사놓으면은 2% 정도 할인받아서 살 수 있거든요. 근데 가끔 특가로 떠가지고 5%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왕창 사놔서 이렇게 저는 조금 할인받아서 사는 편이에요. 엄청 큰 금액 살 때는 2%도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사면은 좀 더 알차게 쇼핑할 수가 있다. 그리고 요거는 쇼핑한 건 아니고 언니가 먹으라고 갖다 줬어요. 감자, 핵감자. 제가 장이 안 좋으니까 진짜 <laughs> 친구들보다 가족들이 유산균을 진짜 잘 챙겨줘요. <laughs> 이거 먹으라고 줬고, 언니가 이거 재작년부터인가? 저희 언니 애정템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덩달아 쓰고 있는, 홍조가 심해서 이제 여름이니까 또 열심히 써보려고 하는 당근 패드. 이렇게 장바구니 언박싱은 끝이 난 것 같아요. 뭐
안 찍은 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없을 수도 있겠으니까
그렇습니다. 오늘의 언박싱 끝! 하위! 오늘은 6월 21일 제가 방송 데뷔를 하고 온 빵카로드 8회 방송이 되는 날입니다.
지금 2시간 20분 앞두고 떨리는 마음으로 요거를 먹으려고 앉았는데 장바구니 영상을 안 찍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장바구니 영상으로 켜봤습니다.
먼저 요거 어저께 홈플러스에 갔다 왔거든요. 밤에 아몬드 흑당 킹크롱즈 3,700원에 요거 사왔고요. 이거 지금 먹방 찍으려고 이렇게 지금 에어팟에서 올려온 거고, 그리고 제가 초밥을 사 먹었는데 그거 어저께 밤에 오자마자 다 먹어버렸어요. 지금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17,000인가 9,000 얼마인데 13,990원에 행사 상품으로 싸게 구매해서 잘 먹었고, 그리고 과자를 샀어요. 먹시미 하면 과자, 과자 하면 먹시미. 쌀롯에 이거 진짜 새우 과자랑 꾸잉칩 오잉 대박이죠? 꾸잉칩이랑 오잉이 많았대요. 이거 두 개 사면은 30%인가? 뭐 할인을 해주는 그 과자 무더기 있잖아요? 거기서 그거 행사를 하길래 하나만 살 거 하나 더 사면 할인해준다는데 그럼 두 개 사지. 그래서 두 개 사왔습니다. 각각 700 얼마씩 할인이 돼서 두 개 해서 4,000 얼마 머시기인데 1,440원이나 할인이 되어 3,000 얼마 머시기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 해가지고 총 가격은 21,030원입니다. 예!
아, 그리고 제가 지금 6월 며칠 20일 <laughs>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킨 거죠. 그래서 아예 아싸리 촬영하려고 사온 것들은 귀찮아서 그냥 뭐 카메라를 안 켜기로 저 자신과 다짐을 했고,
쫌쫌따리 사온 것들만 보여드릴게요. 라보세요. 먼저 동네 마트에서 달걀을 사왔습니다. 오랜만에 마트에서 사왔어요. 뭐 5, 6천 원 했나? 그리고 브로콜리를 사왔습니다. 하나에 1,000원이었나 990원이었나 해서 두 개를 이렇게 사왔고, 사온 지 한 3일 됐는데 아직 먹어보지도 않았고요. 이 귤들은 이제이가 줬고요. 여름에 먹는 귤 꿀맛. 그리고 없나 이제? 지금 싹 비어있어요. 완전 싹 비었네. 어우, 이렇게 든 게 없는 냉장고 냉동실은 진짜 오랜만인데? 하위! 세탁 가는 소리예요. 오늘은 6월 28일. 벌써 6월이 끝나갔어요. 와, 6월 진짜 빨라. 6월의 시간이 진짜 빨랐어. 다른 달보다도.
벌써 2023년 상반기가 끝났다니 뭐 한 것도 없는데.
저는 오늘 코스트코에 다녀왔고요. 아우, 피곤해. 코스트코만 갔다 오면 이렇게 체력이 막 우수수수수수수 너무 무거워요. 대용량이 많다 보니까. 먼저 지금 치즈가 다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치즈를 두 종류를 사왔어요. 요거는 몬테리잭 치즈 11,940원, 요거는 콜비잭 치즈 11,490원. 용량 대비 나쁘지 않은 가격이고 다른 애들은 막 2kg, 3kg 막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용량 중에서는 그래도 가격이 괜찮고, 둘 다 이 콜비잭은 작년에, 그리고 이 몬테리잭 치즈는 2주 전에. 헉, 그거 찍었나? 목심주머니? 헉!
기억이 안 나. 아무튼 둘 다 먹어본 치즈인데 제가 그 코스트코에서 먹어본 치즈 중에서 그래도 맛있게 먹었던 치즈들이라 이렇게 한 번씩 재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코스트코에서 세 번째 구매 중인 베이컨 21,690원입니다. 이거랑 저염이 있거든요. 저염도 나쁘지는 않아요. 건강 생각하면. 근데 맛이 <laughs> 아무래도 다염. 작은 것보다는 많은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샀고요. 와, 주스를 처음 사봤어요. 음료를 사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거 그 시식하는 그 선생님 말에 의하면 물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100% 그 건강 주스라고 하더라고요.
자몽 주스 2개에 14,490원이거든요. 3,000원 할인해서. 네, 저는 오늘 친구랑 같이 가가지고 이거 반띵을 했습니다. 친구랑 가면 이런 게 좋아요. 혼자 가는 것보다 코스트코는 이렇게 최소 막 2개씩 막 팔기 때문에 쉐어하면 좋아요. 네, 코스트코는 이렇게 끝이고요. 이거는 한 이틀 전인가? <laughs> 홈플러스에서 산 건데 잠시만요. 영수증 좀 뒤져보고 올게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유, 이거다.
불닭볶음 탕면 1,520원, 하얀 짜파게티 큰 사발 1,490원, 참깨라면 볶음면 1,520원.
이 세 개 이렇게 먹방 찍으려고 사왔고요. 사실은 고기도 사왔는데 다 먹어버렸어요. 부채살인가 조금 남은 거 보여드려야겠다. 그거라도. 그리고 부모님이 오랜만에 반찬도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누룽지도 보내주시고 친구들이 해외여행 갈 때마다 이렇게 선물도 챙겨주고 이렇게 먹을거리도 이렇게 챙겨줘가지고 지금 자랑할 게 너무 많은데 제가 지금 사온 것도 못 보여드리는 판국에 자랑은 저 혼자서 할게요. 일기장에 딸게요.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따라오십시오. 요거예요, 요거. 그러니까 여기 이제 한 덩이가 더 있는 거고 이렇게 네 덩이에 18,860원. 용량은 이거 842g? 에? 오늘까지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얼려놨다가 이제 오래오래 먹으면 되고요. 이거 엄마가 보내주신 우거지 어쩌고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페스토 가게 망원동에 페스토 페스토라고 이번에 성수동에서 마루쉐 이제 참가를 하셨더라고요. 헉! 발견하고 케일 페스토로 구매를 했습니다. 16,000 얼마였던 것 같은데? 어? 이거 보여드렸나? 어머, 어머머, 어머머. 얘는 왜 안 나와? 어머머머, 웃기는 놈이네. 이거 제가 쿠팡에서 자주 사먹는 이거거든요, 이거. 제일 큰 사이즈로 2.45리터짜리로 두 개 샀습니다. 이렇게 두 개 사면은 최소 주문 금액도 딱 맞고 하나는 그릭 요거트 만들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금방 먹거든요. 네, 좋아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있나? 이것도 엄마가 보내주신 찰옥수수. 이거 마트에서 브로콜리 사가지고 제가 세척해서 손질해서 얼려놓은 거예요. 와, 텅텅 비었다잉? 와, 이 진짜 텅텅 비었다. 오늘 6월 장바구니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아마 7월은 제가 이사 준비를 하고 이제 그러느라 정신이 없어서 장바구니 언박싱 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일주일 동안 장 그래도 몇 번 봤는데 안 찍었습니다. <laughs> 이제 냉장고 털기를 해야 돼서 좀 사리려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내기 아쉬우니까 제가 23년 상반기 동안 좀 잘 먹었다? 한 것들을 생각을 잘 해봤거든요. 블로그 윤이나 은밀한 사생활 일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까지 비건 식단에 이어서 이번엔 또 carnivore 식단에 최근에 조금 꽂혀가지고 이것저것 이렇게 경험해보고 있는데, 그래서 그 식단으로 인해 자주 사먹었던 재구매, 재재구매, 재재재구매했던 식재료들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홈플러스 이마트 마감 시간에 가서 척아이롤 부채살 아니면 뭐 삼겹살, 목심 그렇게 가장 많이 사 먹었고요. 두 번째로는 코스트코에서 베이컨 그리고 치즈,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치즈 그거를 정말 상반기에 가장 많이 사 먹었고요. 세 번째로 계란. 원래는 난각번호 1, 2번으로 쿠팡이나 아니면 다른 플랫폼에서 많이 구매를 하는데 이번에는 농라, 농산물 무슨 카페가 있어요. 그런 농부분들에게 직거래를 해서 사보기도 하고 급할 때는 마트에서 가장 많이 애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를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요. 고기, 치즈, 계란 뭐 이렇게. 채소도 그렇게 많이 먹지 않고 빵 진짜 많이 먹었고, 아, 요거트도 진짜 많이 먹었다. 제가 쿠팡에서 맨날 사 먹었던 그 서울우유 플레인 요거트 있잖아요. 그거를 진짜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사 먹었던 것 같아요.
뭐 제가 이용하던 다른 장바구니 그런 사이트들을 생각보다 많이 이용하지 않았고 거의 홈플러스, 동네마트, 뭐 이마트, 코스트코 이렇게 대형마트 위주로 장을 많이 봤네요.
지금 이 집에서 먹심주머니 그 언박싱 콘텐츠를 처음 시작했는데 이제 이사 가고 동네 환경이 바뀌고 또 동네 근처에 있는 마트들이 바뀌면 또 어떤 먹심주머니들을 보여줄 수 있을까 되게 설레고 기대되거든요. 독자 선생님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가 아니라 너무 기대는 하지 말아주시고 기대는 이만큼만, 제 코인 저만큼만 해주시고 오늘 6월 이 집에서의 먹심주머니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고 배부른 하루 되세요. 빠이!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 영상이 특히 노잼이셨어도 좋아요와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잊지 마세요. 안녕!